대기업 브랜드도 할인을 하기 시작했어요. 만약 엘지 노트북을 구매하려는 분이라면 지금이 최적의 시기입니다. 안녕하세요, 리뷰쿤입니다. 오늘은 이번 달에 할인율이 높은 노트북, 초경량 노트북부터 게이밍, 영상 편집, 에이아이 작업 노트북까지 가격대별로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가격과 스펙, 특징에 따라 제품들을 비교해보시고 결정하시기 바랄게요. 특가 제품의 경우 할인이 끝났다면 리뷰쿤 채널의 커뮤니티 탭을 확인해보세요. 제가 매일 노트북 판매 리스트를 체크하면서 괜찮은 가격이 있으면 커뮤니티를 통해서 실시간으로 알려드리고 있거든요. 커뮤니티 탭 잘 활용해 보시면 노트북을 최대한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럼 어떤 노트북을 선정했는지 살펴볼게요. 첫 번째는 이천이십삼 년식 엘지 울트라 피씨입니다. 촬영일 기준으로 최저가 육십구만 원에 구매 가능해요. 외장 그래픽이 탑재된 노트북인데 이 정도면 역대가라고 볼 수 있는데요. 스펙 한번 살펴볼게요. 씨피유는 인텔 아이 파이브 일이사공 피, 그래픽카드는 지포스 엠엑스 오칠공이 탑재됐습니다. 에스에스디는 이백오십육 기가에 확장 가능하고요. 램도 팔 기가지만 확장도 가능합니다. 무게는 일 점 팔 킬로그램, 디스플레이는 십오 점 육 인치의 풀에이치디 지원합니다. 게다가 윈도우 십일 홈이 기본으로 탑재가 되어 있어요. 이 제품은요, 엠엑스 오칠공 외장 그래픽카드가 탑재된 제품입니다. 가벼운 게임 충분히 돌릴 수가 있고요. 램을 십육 기가로 업그레이드를 한다면 영상 편집용으로도 아주 쓸만하겠죠. 성능과 무게, 빌드 퀄리티가 모두 만족스러운 제품인데요. 게다가 윈도우 십일까지 기본으로 탑재가 되어 있어서 입문자들에게도 잘 맞아요. 게다가 외장 그래픽카드를 탑재한 노트북 치고는 무게도 가벼운 편이니까요. 구매할 메리트가 아주 높죠. 롤과 피파, 메이플 등의 캐주얼 게임 충분히 돌아가고요. 워드, 엑셀, 파워포인트, 영상 편집 등의 작업도 가능합니다. 학생용, 사무용으로 쓰기 좋은 노트북이고요. 외장 그래픽카드가 탑재된 엘지 노트북을 이 정도 가격에 구매할 수 있다면 아주 좋은 기회라고 봅니다. 국산 브랜드 노트북을 찾았던 분이라면 합리적인 가격에 가성비 노트북을 구매할 수 있는 기회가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 엘지 울트라 엣지입니다. 촬영일 기준으로 최저가 팔십사만 원대에 구매 가능해요. 그램의 동생이라 불리는 엘지 울트라 엣지죠. 빌드 퀄리티, 디스플레이 스펙이 그램보다는 살짝 아쉽긴 하지만 그램보다 훨씬 가성비 좋은 모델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스펙 한번 살펴볼게요. 씨피유는 라이젠 파이브의 오육이오유 저전력 씨피유가 탑재됐고요. 그래픽카드는 라데온 내장 그래픽카드가 탑재됐습니다. 램은 십육 기가고요. 에스에스디는 이백오십육 기가입니다. 무게는 일 점 사칠 킬로그램으로 가벼운 편이고 디스플레이는 십육 인치의 더블유큐엑스지에이의 해상도 삼백오십 니트의 최대 밝기 지원합니다. 윈도우 십일 홈이 기본으로 탑재되어 있고 피디 충전도 지원해요.
이 정도면 성능과 무게, 디스플레이 모두 훌륭하죠. 기본적으로 윈도우 십일이 탑재되어 있으니까 바로 노트북 열어서 사용할 수 있고요. 일 점 사칠 킬로그램의 가벼운 무게로 어디든 이동할 수 있는 휴대성까지 받쳐주죠. 지금 엘지가 오랜만에 최저가로 할인 중이니까요. 이 기회 잡아보시면 좋고요. 라이젠 파이브의 십육 기가 램 조합으로 영상 편집하기에도 적합하고요. 롤이나 피파, 메이플 등의 캐주얼 게임도 풀옵션으로 돌릴 수가 있어요. 그램의 가격이 부담되는 분들이라면 엘지 울트라 엣지도 충분히 괜찮은 모델이니까요. 경량 노트북을 찾는 분들에게는 가성비 아주 좋은 모델이 되겠습니다. 자, 세 번째는 에이치피 빅터스 십오 이천이십삼 년식 모델입니다. 촬영일 기준으로 특가 백오만 원대 구매 가능해요. 스펙 한번 살펴볼게요. 씨피유는 인텔 십삼 세대 아이 파이브 일삼오공공 에이치 고전력 씨피유가 탑재되고요. 그래픽카드는 지포스 알티엑스 사공오공 최신 그래픽카드가 탑재됐습니다. 램은 십육 기가고요. 에스에스디 오백십이 기가입니다. 무게는 이 점 이구 킬로그램 묵직한 편이고 윈도우는 미포함된 제품이에요. 최신 인텔 십삼 세대 씨피유, 최신 그래픽카드가 탑재된 가성비 캠트북이죠. 워드와 엑셀, 파워포인트 같은 문서 작업은 기본이고요. 포토샵과 일러스트 같은 이미지 제작 가능합니다. 포케이 동영상 편집이나 쓰리디 그래픽 작업도 가능합니다. 롤과 피파, 메이플 같은 캐주얼 게임부터 배그, 오버워치 같은 에프피에스 게임, 호그와트 레거시 같은 스팀 게임까지 충분히 가능하고요. 최근 출시한 디아포 잘 돌아갑니다. 십오 점 육 인치 풀에이치디 해상도 화면, 백사십사 헤르츠의 고주사율, 화면 밝기 이백오십 니트, 이건 좀 아쉽지만 나머지 스펙은 모두 괜찮은 스펙을 제공해요. 삼십 분에 오십 퍼센트까지 충전이 가능한 고속 충전 기능, 디엘에스에스로 프레임 속도를 올려주는 기능까지 탑재되어 있습니다. 약 백만 원에 고사양 게임을 모두 구동할 수 있다면 가성비 괜찮은 제품이죠. 알티엑스 사천 번대 최신 그래픽카드를 탑재한 노트북인데 이전부터 가성비 캠트북으로 잘 알려진 빅터스 시리즈니까요. 예산과 스펙 잘 비교해 보시고요. 구매하는 거 추천드릴게요. 자, 네 번째는 엠에스아이 이천이십일 년식 지피 육십육 십오 점 육 인치 모델입니다. 알티엑스 삼공팔공이 탑재된 노트북이 이 가격이라면 이보다 쌀 수는 없을 것 같아요. 가격은 촬영일 기준으로 최저가 백삼십만 원대 구매 가능합니다. 스펙 한번 살펴볼게요. 씨피유 인텔 아이 세븐 십일 세대가 탑재됐고요. 그래픽카드는 알티엑스 삼공팔공, 티지피는 백삼십오 와트 지원됩니다. 램은 십육 기가, 최대 육십사 기가까지 확장이 가능하고요. 에스에스디는 기본은 일 테라바이트 탑재돼 있고 에스에스디도 확장 가능해요. 무게는 이 점 삼팔 킬로그램으로 좀 묵직한 편이지만요. 디스플레이는 십오 점 육 인치의 풀에이치디 해상도, 주사율은 무려 이백사십 헤르츠의 고주사율을 지원합니다.
윈도우는 미포함된 제품이에요. 물론 씨피유가 인텔 십일 세대라는 게 연식은 좀 있는 편이지만 알티엑스 삼공팔공이 탑재된 노트북 백삼십만 원까지 떨어진 걸 보면 역대가이긴 해요. 이 제품은 그래서 이런 분들께 추천드릴게요. 요즘 스테이블 디퓨전 같은 에이아이 작업하는 분들 많이 계시죠? 그런 분들이라면 그래픽카드 성능이 가장 중요하잖아요. 알티엑스 삼공팔공이면 에이아이 빨리 뽑을 수 있는 그런 스펙이거든요. 에이아이 작업용으로 아주 강추드리는 제품입니다. 그리고 그래픽카드가 많이 필요로 하는 고사양의 쓰리디 게임에도 아주 적합하니까요. 게이밍 용도로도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마지막입니다. 경량 노트북의 끝판왕 엘지 그램입니다. 게다가 삼백육십 도 회전하는 디스플레이, 터치까지 지원하는 태블릿 겸 노트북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촬영일 기준으로 최저가는 백오십이만 원대입니다. 정가 이백삼십사만 원에서 엄청난 할인을 하고 있어요. 스펙 한번 살펴볼게요. 씨피유는 인텔 아이파이브 일삼사공 피, 그래픽카드는 아이리스 엑스이 내장 그래픽이 탑재됐습니다. 램은 십육 기가, 에스에스디 오백십이 기가고요. 슬롯 두 개 제공되니까 확장 가능합니다. 무게는 일 점 이오 킬로그램, 화면은 십사 인치에 십육 대 십 비율, 더블유유엑스지에이의 해상도 삼백오십 니트가 지원돼요. 윈도우 십일 홈은 기본으로 탑재가 되어 있고요. 엘지그램은 인텔 이보 인증을 받은 고사양의 초경량 노트북입니다. 일 점 이오 킬로그램의 초경량 무게와 삼백육십 도 회전하는 디스플레이로 다양한 환경에서 사용할 수가 있어요. 게다가 와콤 터치패드를 지원하죠. 그림 그리기, 필기까지 가능한 사무용 작업용 노트북입니다. 게다가 윈도우 십일 홈이 기본으로 탑재가 되어 있고 지금 할인율도 꽤나 높으니까 이 정도면 합리적인 가격에 구매 가능하겠죠. 롤과 피파 온라인, 메이플 등의 캐주얼 게임은 물론 포토샵, 디자인 작업, 영상 편집 등의 작업도 가능해요. 경량 노트북의 끝판왕 노트북을 찾는 분들, 프리랜서, 대학생, 직장인, 사무 업무로 쓰는 분들께 할인할 때 구매하시면 후회 없는 그런 괜찮은 제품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유월에 구매하기 좋은 노트북 다섯 제품 만나봤어요. 다들 정가 대비 아주 저렴하게 판매되고 있는 제품들만 선정을 했으니까요. 품절되거나 혹은 가격 상승을 하기 전에 빠르게 구매해 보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여기 소개한 제품의 스펙에서 궁금한 점이 있거나 이 제품 외에도 다른 제품이 궁금하다면 주저 말고 댓글 달아주세요. 제가 답변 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저는 더 좋은 제품들을 찾아서 영상을 통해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